네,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전 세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한국의 차세대 방위 기술 중 하나인 로봇 기관총 시스템을 깊이 있게 살펴봅니다. 이 시스템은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볼 법한 모습이지만 이미 현실이 된 기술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무기가 무엇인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왜 전 세계의 관심을 끌고 있는지를 중심으로 한 전체 리뷰이자 설명 영상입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로봇 무기 시스템은 한눈에 봐도 강력한 인상을 줍니다. 견고한 산업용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컴팩트하면서도 위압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본체는 먼지 비열 충격으로부터 내부 전자 장비를 보호하기 위해 강화된 금속 장갑으로 덮여 있습니다. 무기 시스템은 차체와 완벽하게 통합되어 깔끔하고 목적 지향적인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상단에는 광학 카메라, 열화상 센서, 레이저 탐지 장비가 포함된 다중 센서 헤드가 장착되어 있어 주야간 모두 주변 환경을 감시할 수 있습니다. 전체 구조는 모듈형으로 설계되어 부품 업그레이드나 교체가 용이하며 시각적으로도 실전 배치가 가능한 완성형 무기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시스템의 진정한 강점은 바로 여기에서 드러납니다. 이 로봇 기관총은 자율 운용 또는 원격 조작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필요 없이 하루 스물네 시간 지속적인 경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해 인간이나 차량과 같은 움직이는 대상을 실시간으로 탐지, 추적, 식별합니다. 고성능 서보 모터 덕분에 무기 마운트는 부드럽고 정확하게 회전 및 고각 조절이 가능하며 장거리에서도 안정적인 표적 추적이 가능합니다. 사격 시스템은 악천후나 외부 충격 속에서도 정확도를 유지하도록 안정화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운용 설정에서는 인간의 최종 승인 후 발사가 이루어지며 이는 무분별한 공격이 아닌 통제된 방어 수단임을 보여줍니다. 안전 기능은 이 시스템이 주목받는 또 다른 핵심 요소입니다. 우발적이거나 무단 사용을 방지하기 위해 다중보안 계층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생체인식 인증, 암호화된 통신 연결, 안전한 명령 프로토콜을 통해 승인된 운영자만 제어할 수 있습니다. 표적인식 소프트웨어는 시각, 열 감지, 움직임 데이터를 결합하여 오인 사격 가능성을 최소화합니다. 비정상적인 작동이 감지되면 즉시 시스템을 정지시키는 비상 차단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아군과 적군을 구분하는 기능과 사격 금지 구역 설정을 통해 현대 전장에서 필수적인 안전성을 확보합니다. 이 모든 기능은 인간의 통제를 유지하면서도 기계의 속도와 정확성을 활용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이 시스템의 독특한 판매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자율 감시 능력입니다. 기존의 고정식 센트리 건과 달리 이 시스템은 단순히 대기하지 않고 능동적으로 주변을 탐색 분석합니다. 둘째는 인공지능 기반 위협 평가 기능으로 무작위 반응이 아닌 우선순위에 따른 대응이 가능합니다. 셋째는 원격 운용 기능으로 운영자가 안전한 장소에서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어 인명 위험을 크게 줄입니다. 넷째는 전천후 운용 능력으로 비안개 어둠 극한의 기온에서도 작동합니다. 다섯째는 확장성으로 여러 대의 유닛을 네트워크로 연결해 지능형 방어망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군사 국경 방어뿐만 아니라 주요 시설 보호에도 매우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정확한 가격은 기밀이거나 구성에 따라 다르지만 전문가들은 한 대당 수십만 달러에서 백만 달러 이상에 이를 수 있다고 추정합니다. 센서 무장 소프트웨어 패키지에 따라 가격은 크게 달라집니다. 이는 높은 금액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인 인력 배치, 훈련 유지 비용과 위험 관리 비용을 고려하면 특히 고위험 지역이나 원격 지역에서는 비용 대비 효율적인 투자로 평가됩니다. 이는 인력을 대체하는 비용이 아니라 지속적인 보안을 위한 투자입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의 로봇 기관총 시스템은 방위와 보안 개념의 큰 전환점을 보여줍니다. 외관 디자인은 내구성과 목적성을 담고 있으며 성능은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의 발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안전 기능은 강력한 무기와 책임 있는 통제 사이의 균형을 강조합니다. 가격은 높지만 제공하는 능력은 그 이상입니다. 이 기술은 병사를 대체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보호하고 방어 능력을 강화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미래 기술과 방위 시스템 분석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